자, 오늘은 저 자동차 번호판등 엘이디로 만드는 거 한번 해볼게요. 뭐 옛날에 많이 하던 건데 한 손 뗀 지 오래돼가지고서 가물가물하긴 하네요. 이렇게 재료를 보면은 뭐 예전에 하도 많이 이런 짓을 해가지고서 음, 뭐 다이오드, 저항, 뭐 엘이디 만능판 이런 거 뭐 요즘, 요즘에는 잘 모르실 거예요. 요즘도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모르는데 요즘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으세요. 이런 거 다 엘이디. 옛날에는 구형이에요. 이렇게 나왔다가 이제 기술이 좋아지고 시대가 바뀌니까는 이제 작게 나오죠. 이제 되게 작게 이렇게 작고 밝게. 네, 저 아까 큰 거, 큰 거는 큰 거보다 이제 아마 저 작은 게 더 밝을 거예요. 이게 뭐 R은 레드, 어, W는 화이트 이렇게 예전에 이제 다 만들고 아시는 분은 아실지 모르는데 이렇게 다 만들어 가지고서 이제 사-, 썼었죠. 특 어디에 썼냐면은 뭐 이제 자동차 계기판이나 아니면 공조기 같은데 이런데 이제 튜닝한다고 이제 많이 했죠. 음, 여기 더 있네 여기. 이거는 이제 뭐 요즘에 쓰는 거 오사오공 이제 사이즈를 얘기하는 거고요. 오육삼공 이렇게. 음, 근데 한번 해보고 뭐 이거 전구를 엘이디 전구를 갖다 사다가 달면은 되는데 안 밝아요. 안 밝고 뭐 서-, 성능도 떨어지고 그러니까 한번 이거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오랜만에. 뭐 이제 완성되면은 뭐 유튜브에 올라갈 거고 실패하면 그냥 아무도 모르게 이제 펑 할 거고. 자, 한번 해볼게요.
이제 불이 들어옵니다. 음, 불 들어오는 거 확인했고요.
어, 원하는 또 저항값이 없어가지고 지금 일단 큰 거 꼈거든요. 이게 뭐 큰 지장은 없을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양갈래로 됐죠. 이제 번호판등 하나 한 줄을 더 달고 싶은데 저항이 없어요. 둘, 넷, 여섯, 여덟, 둘, 넷, 여섯, 여덟 하고 둘, 넷, 예, 한 개가 부족하네. 한 개가 부족한데 일단 한번 켜볼게요. 보시면은 플러스랑 자, 이게 얼마나 밝을지 모르겠어요. 이게 제가 원하는 사이즈의 엘이디가 아니라서 불 들어오죠? 밝긴 밝네. 생각보단 밝은데 일단 한번 차에 달아볼게요. 차에 한번 달아보고, 이게 조금 더 밝 컸으면 좋겠는데 지금 제가 원하는 사이즈는 이게 오사오공, 오사오공 사이즈 정도는 돼야 되는데 너무 작아요. 그래서 지금 솔직히 시작할까 말까 했는데 일단 해봤으니까. 그리고
이 제품. 이 제품은 이제 일반 전구처럼 해가지고서 엘이디를 달 수 있게끔 해주는 거고, 아까 카바가 이렇게 돼 있고, 이렇게 되면 네, 딱 맞네요, 그쵸? 딱 맞죠? 이건 고정을 해야 되는데 고정은 이제 나중에 글루로 고정을 할 거예요. 일단은 우리가 테스트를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? 일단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. 오, 작다.